포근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무결점 무안티 자랑하는 여배우 Lee Hana 씨는요, 작품을 통해 때로는 훈훈하고 따뜻한 연기를, 때로는 명랑하고 발랄한 연기를 선보이며 사랑받아왔습니다. 사 차원 대학 최근 공개된 코믹센스 촬영에서 두 분의 능청스러움에서 보인 케미를 엿보세요. 케미나 호흡은 좀 잘 맞는지, 혹은 약간의 세대 차이를 느낀다거나 뭔가 다르다는 걸 느끼시지 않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.
뭐 인국 씨가 가, 가당치 않다는 듯이 이렇게 웃어주네요. 그쵸? 말도 안 된다는, 그치? 맞지 그거? 네, 아니요. 자, 사실은 제 별명이 원할매, 보쌈매, 그런 <laughs> 거기서 유래한 할매가 제가 그 별명이었는데 요새 조금, 아, 팬들 사이에서 요새 조금 바꿔달라고 제가 지금 요청을 할 생각이에요.
네.
할매 할매 하니까 진짜로 더 할매 같아가지고요. 네, 일단 여름이랑은 정말 열네 살 차이인 줄 지금 알았는데. <laughs> 아, 참.
<laughs> 아, 죄송해요.
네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만큼 사실, 어, 저희 나이, 나이가, 나이를 잘 생각을 안 했는데, 근데 예, 그만큼 잘 저를 또 오랜만에 복귀했는데도 저를 막 이렇게 어색하지 않게 잘 받아줘서 제가 네, 그 차이를 지금 느낀 것 같아요. 네.
네.
동화는 맞는 것 같고요. <laughs>
<laughs>